우와, 오, 신기한 거 되게 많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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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오, 집에 있는 우리 세탁기하고 똑같지? 응? 우와. 어, 문 열면 안 된대, 문 열면 안 된대.
왜?
어, 그거는 누, 누가 사가기로 했나봐. 저쪽, 윤성아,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가볼까? 저기는 에어컨 있어. 우와, 여긴, 어, 이거 봐, 이거 봐, 윤성아, 이거 봐. 막 돌아가, 저기. 오! 우와, 돌아가. 그치? 우와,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오. 우와.
얘는?
어, 걔는, 아니야, 걔는 안 돌아가.
안아줘봐. 왜?
어, 발로 차면 안 돼. 응. 혼나, 아저씨한테 혼나. 저쪽으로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저쪽은 뭐 있는지. 이쪽으로 가볼까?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는 에어컨이에요, 에어컨. 우와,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하고 비슷한 에어컨이 하나 있네.
저기 봐, 저기도.
우와, 저기 있어. 오, 우와, 어디 가요, 어디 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인성아.
아니, 이거 뭐?
우와, 이건 뭐야? 이것도 세탁기인데?
야, 안 돼?
아, 그건 안 되네. 누가 사가기로 했나봐. 테이프를 붙여놨어. 음. 걔도 문, 못 열게 붙여놨어. 저쪽 가서 다시 한번 열어볼까, 그러면?
어, 얘는?
걔도, 음, 못 만지게 해놨나 보다. 저쪽 가볼까?
어, 얘는?
걔도,
응.
걔도 못 만지게 했나봐.
어, 얘는?
어, 걔도. 저쪽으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거.
<gasps> 우리 집에 있는 거하고 똑같다. 우와. 가자. 저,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아니야, 그만, 그만. 이거 만지면 안 된다. 아저씨가 혼난대, 혼난대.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지? 아니야, 아니야. 가자.
엄마는 언제 와?
엄마 아래층에 있어. 엄마 아래층으로 갈까?
엄마 언제 오냐고.
아, 여기 안 올라와. 우리가 내려가야 돼.
왜?
엄마는 아래층에서 저거 보고 있겠대.
가자. 아, 안아주고 가.
그럴까? 알았어. 저...
이게 뭐야?
글쎄, 그게 뭐지? 우와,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아니야, 그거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아, 멍멍.
멍멍이도 있어? 오, 우와, 이건 청소기야, 청소기.
어, 엄마. 집이 엄청 많지.
티비가 엄청 많아.
이리 와봐.
아, 거기서 나왔다.
응.